안녕하세요. 오늘은 미야자키 하야오 감독의 불멸의 명작 천공의 성 라퓨타를 소개합니다. 미야자키 하야오 감독의 초기 명작으로 꼽히는 천공의 성 라퓨타는 하늘 위에 떠있는 전설의 도시 라퓨타를 둘러싼 모험과 인간의 욕망, 그리고 순수한 소년소녀의 우정을 그린 애니메이션입니다. 이 작품은 지브리의 상징이라 할 수 있는 하늘을 향한 꿈, 자연과 인간의 조화, 기술의 위험이라는 주제를 아름답게 담아내며 지금까지도 많은 이들의 마음속에 남아있는 걸작으로 평가받고 있습니다. 이야기는 어느 날 하늘에서 한 소녀가 천천히 떨어지는 장면으로 시작됩니다. 그 아래에서 일하던 소년 파즈는 그녀를 발견하고 구해줍니다. 파즈는 광산마을에서 일하며 하늘을 나는 꿈을 꾸는 소년으로 아버지로부터 전설의 하늘의 섬 라퓨타 이야기를 들으며 자라왔습니다. 시타가 목에 걸고 있던 비행석은 단순한 장식품이 아니라 라퓨타의 위치를 가리키는 열쇠였습니다. 이 사실이 알려지자 정부와 군대, 해적들까지 모두 비행석을 노리고 시타와 파즈를 추격하기 시작합니다. 두 사람은 도망치는 와중에도 서로를 믿고 의지하며 점점 깊은 우정을 쌓아갑니다. 그 과정에서 도라 일당은 점차 마음을 열고 단순한 악당이 아니라 유쾌하고 인간적인 면모를 지닌 협력자로 변해갑니다. 그러나 라퓨타를 노리는 또 다른 인물, 냉혹한 정부 관리 무스카 대령은 시타의 진짜 정체를 밝혀냅니다. 그녀는 바로 라퓨타 왕가의 후손이었고 비행석은 그 혈통만이 다룰 수 있는 신성한 유물이었다는 사실이 드러납니다. 무스카는 라퓨타의 고대 기술을 손에 넣어 세상을 지배하려는 야망을 드러내며 시타를 강제로 데리고 라퓨타로 향합니다. 파즈와 도라 일당도 그녀를 구하기 위해 하늘로 향하는 긴 여정을 시작합니다. 라퓨타에 도착한 시타와 파즈는 눈앞에 펼쳐진 장관에 숨을 멎습니다. 하늘 위에 떠있는 그 도시는 거대한 나무와 초목이 무성한 평화로운 낙원이었지만 동시에 과거의 영광과 오만으로 인해 멸망한 문명의 흔적이기도 했습니다. 무스카는 라퓨타의 중심부에서 강력한 무기 체계를 되살리고 그 힘으로 세계를 정복하려 합니다. 그러나 시타는 그 힘이 인간의 손에 들어가서는 안 된다는 진실을 깨닫고 파즈와 함께 라퓨타의 핵심 에너지를 파괴하기로 결심합니다. 두 사람은 라퓨타의 최후를 불러오는 주문 바루스를 함께 외칩니다. 거대한 빛이 번쩍이며 도시가 무너져 내리고 무스카는 그 속에 사라집니다. 라퓨타의 무기는 모두 사라졌지만 그 중심에는 여전히 거대한 나무가 남아 하늘로 천천히 떠오릅니다. 이는 자연과 생명이 인간의 욕망보다 오래 남는다는 상징처럼 느껴집니다. 천공의 성 라퓨타는 인간의 끝없는 탐욕이 만들어내는 파멸, 기술 문명과 자연의 균형, 그리고 순수한 마음의 가치에 대해 묵직한 메시지를 던집니다. 미야자키 하야오 감독 특유의 따뜻한 시선과 철학이 담긴 이 작품은 조 하사이시의 서정적인 음악과 더불어 지금까지도 전 세계 관객들에게 깊은 감동과 여운을 남기고 있습니다. 천공의 성 라퓨타는 우리에게 깊은 생각거리를 던져주는 작품입니다. 잊혀져가는 가치, 인간과 자연의 관계에 대해 다시 한번 생각해보는 시간을 선물합니다. 라퓨타는 시대를 초월하여 오랫동안 사랑받을 것입니다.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요. 다음 애니메이션 영화도 기대해주세요.